똥을 싸세요. 가자. 풀고 가. 자, 우선 답지부터 드릴게요.
몇 문제? 네 문제 풀었어, 네 문제.
내 문제 맞나 비슷할걸?
몇 개 맞았어요? 두 개는 맞았지?
세 개만.
세 개?
세 개.
세 개? 1, 2, 3번?
1, 2, 3번까지는 맞아요, 저는.
2, 3번.
1, 2, 3번 틀리면은 이제 나라.
오, 나 2번 몰랐는데. 아, 24번
2번을 틀렸다고?
2번?
몰라서 2번을
2번을 틀렸어.
야, 얘도 틀렸는데?
틀렸어.
야, 그래도 우리 수업한 게 있는데 어떻게 3번까지 4번을 26번 해야 되지 않냐?
아니, 26번은 아니.
아니.
26번
지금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모양은 똑같지?
네.
예.
그래서 오른쪽으로 몇 칸이야? 이게 이쪽 가로쪽 세 줄, 세로줄도 세 줄이지.
애들.
예.
그럼 우선 전체 얘 가는 경우는 몇 팩이야? 6팩 밑에
3팩 3팩
3팩,
3팩
3팩.
3팩.
3팩이지, 그치?
네.
근데 그게 두 개 붙어있는데 첫 번째 건 뭐예요? 그랬더니 요 P를 지나가랬지.
네.
그럼 우선 여기까지 무조건 가야 되니까 하나, 둘, 세 개.
2,
3팩에 2팩, 그리고 나서 곱하기.
2팩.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 거지.
네.
그럼 몇 팩?
3, 2팩.
3팩에 2팩 이렇게 돼 있어. 그 위에 붙어있는 것도 모양은 똑같은데 요번에는 어딜 지나지 말래? 여기를 지나지 말래지.
예.
지나지 말라는 소리는 전체 경우에서 저기 지나가는 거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이거 따로 계산하고 곱하기 됐어요? 전체 경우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6팩에 몇 팩?
100, 3팩, 3팩.
3팩 3팩 해놓고 됐어요? 빼기. 여길 지나가는 길이잖아. 근데 얘는 어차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얘랑 똑같은 거 아니야.
네.
그럼 3팩에 2팩 곱하기 3팩에 2팩을 빼주면 되는 거지.
100, 2팩.
네.
이거 얼만데? 9잖아.
네.
여기도 9잖아. 여기 3팩 3팩 날리니까 6, 5, 4.
네.
6하고 6, 3, 4, 1 사라지니까 20.
20.
20 빼기 9니까 11. 11 곱하기 9니까 99. 아니, 이런 거는 틀리면 안 되지, 여기까지는.
네.
응? 그 다음 27번. 솔직히 28번하고 30번 풀지 말아야 돼요.
네.
28번하고 30번은 이거는 사람 죽이는 문제야.
그래요?
30번 저 가랑 나가 조건부고 어? 하면서
내가 아까 몇 개 맞는 게 목표라고 그랬어.
5개.
5개. 6개만 맞으면 이건 1등급이야, 여기서.
4개 맞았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원 수투만 제대로 한다 그러면 됐어요? 이렇게 6개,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지만 우리 확통의 1등급이 몇 점이야?
점이죠?
몇 점이죠? 내가 물어봤는데 네가 다시 물어보는 이유는 뭐야, 이 개새야!
92, 92점?
몰라가지고.
93점 하잖아요?
어?
92점?
미친 것들 아니야? 93.
8, 8, 92점 아니에요?
80,
80,
역사적으로 그런 적이 없어.
80,
80대 아니야? 80.
미친놈들 아니야? 씨.
80.
수능에서 미적은 84점이고요. 얘는 80점이에요. 우리는.
확통이요?
네, 진짜 맞아요.
확통이 더 낮아요? 아, 진짜요?
네.
문과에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이.
그리고 생각해봐. 너희들이 한번 생각해봐. 왜 그러냐. 너희들 확통할 때 잘 생각해야 돼. 너희들 우리 동일공고 아름다운 아이들 있지. 그 다음에 저기 무슨 요리 보고 조리 보고 그런 조리고 있고
네.
청담고.
청담고 뭐 이런 애들이, 자 생각해보자. 미적을 선택할까?
확통하겠죠?
확통을
확통을 한다고. 그리고 이제 직장인들, 그치?
확통하겠죠?
그 다음에 군바리 새끼들.
확통.
확통하겠죠?
그럼 걔네들이 성적을 갖다 올려줘?
아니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계획을 잘 짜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점수를 맞는다고 해서 등급이 되는 게 아니라, 됐어요? 아예 50점도 1등급 나올 수 있어. 병신이 많으면. 병신이란 표현에서 미안한데 공부 못하는 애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점수 떨어지는 거야. 상대평가야. 절대평가가 아니라고. 90점이면 1등급 드립니다. 그러면 영어밖에 없어. 못하는 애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점수 낮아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저씨? 상대적으로 공부 못하는 애들이 많은 게 확통이야. 그리고 몇 년 전만 해도 됐어요? 자, 지금 우리가 보자. 몇 년 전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군인들, 그 다음 지가 대학 다니다 보니까 열받아서 다시 공부하는 애들, 됐어요?
예.
네.
그런 애들이 됐어요? 한 3, 4학년 다니다가 씨발 군대 갔다 와서 다시 공부하는 애들이 있잖아.
네.
보니까 우리 학교가 없어진대. 아, 그런 애들 많잖아.
어떻게 해요, 그럼?
없어지면 없어지는 거지. 뭐 씨발 그럼 졸업장은 뭐 국가에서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없어지는 애들은 학교를 옮기려고 그런다고. 그럼 그 없어진 학교가 공부 잘하는 학교일까 못하는 학교일까?
못하는 학교겠죠?
그럼 걔네들이 그럼 미적할까 확통할까? 답 나오잖아.
확통하겠죠?
내가 그렇게 얘기까지 해줘야 되냐고. 응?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 이런 애들이 여러분 밑에 깔아준 애들이라고. 그럼 내가 얘기했잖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수원 수투가 있고, 됐어요? 미적이 있어.
예.
이게 22문제 8문제지.
예.
여러분 계산을 잘해야 된다. 내가 이 수원 수투 하는 애들한테도 늘 얘기하고, 여러분들 저기 이제 KSM이 여러분들 대부분 할 건데, 제가 너희 처음 모의고사 볼 때 내가 몇 개 맞으라고 그랬어?
저요?
10개. 쟤네 반 10개 맞으라고 그랬어. C반 너희 반은 내가 몇 배 목표를 하라고 그랬어. 맨 끝에 4개 빼라고 그랬지. 너 기억나지? 앞에 2개 뒤에 2개 4개 빼랬지. 얘네들 반은 지금 16개에서 18개를 목표로 하고 있어. 쟤네 반은 아직 연습이 안 된 애들이 많아서 10개고. 어차피 비슷해 점수는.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겠지 지금. 여기다가 여기서 6개 맞아봐. 날아가는 게 몇 개예요? 그러면 여기 몇 개 나갔니? 4개 나갔지?
네.
4 곱하기 4 더하기 여기 2개 나갔지?
네.
곱하기 다 4점이지?
6, 24?
6, 4, 24점이야. 2등급 극초반이야. 내가 그렇게 공부시키고 있는 거라고. 무섭지? 너 10개 맞으라고 해서 기분 되게 나빴겠지만 10개부터 시작인 거야. 누님 내가 뒤에 풀지 말라고 소리 지를 때 왜 니들 기분 나빴지? 이 일 만들려고 하는 거야. 쟤들 막 쓸데없이 14번 15번 풀고 있으면 내가 소리 질러. 야! 자꾸 풀지 말라고. 그럼 애들 무서워해. 근데 왜 무섭냐고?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니들. 난 이 점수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보면은 이 확통에서 6개 맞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지금 여기서 시작인 거야. 글 읽어보면 다 해석이 돼. 버릴 것만 알면 되는 거야. 자, 그림 나온 건 풀어야 돼 우선은 여러분들.
네.
자, 27번 천천히 읽어볼게. 그림과 같이 A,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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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 D가 하나씩 적혀있는 상자가
네.
있고, 그러니까 1, 2, 3, 4, 5, 6, 7까지 있는 상자가 있고 A가 3장, B가 2장, C, D는 한 장씩 있는 거야.
예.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각 카드에 한 장씩만 들어가도 7장의 카드를 넣을 때 문자에 때 하면 원래 확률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확률 범위가 안 들어갔다 아직. 문제 끝까지 읽어야 돼. 문자 A가 적혀있는 카드가 들어간 3개의 상자에 적힌 수의 합이 홀수가 되도록 나눠 넣는 방법이 있어요. 야! A가 지금 들어가는 게 몇 개 들어가는 거야?
세 개.
3개인데 세 숫자를 더해서 홀수가 나오는 방법 뭐예요? 세 숫자를 더해서 홀수 나오는 거. 짝짝 홀이야.
짝짝 홀.
짝짝 홀.
홀홀.
아니면 홀, 홀, 홀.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네.
형 이해됐어요? 아, 그거 알면 됐잖아. 첫 번째. 짝 두 개에다가 홀 하나.
홀 하나.
두 번째.
홀 세 개.
홀 세 개. 박스 그려. 박스 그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 2, 3, 4, 5, 6, 7인데 우선 홀수 하나 선택해야겠지.
네.
홀수가 몇 개 있는데?
네 개.
4개 중에 하나.
아.
아, 네.
아, 네.
이제 슬슬 보이지? 내가 무슨 말 하고 싶은지. 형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짝수는 몇 개 선택돼야 돼? 몇 개 중에?
세 개.
세 개 중에 두 개요.
3개 중에 2개.
아,
아, damn.
네.
선택하고선 너 말도 될 거 아니야.
네.
아니면 1 넣고 2 넣고 또 어떻게 따져? 그럼 여기는 홀수가 3개지.
네.
몇 개 중에? 4, C, 3 이렇게 되겠지.
7, 아, 3.
네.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문제 한번 다시 한번 풀이 한번 보고 생각하세요. 그 다음부터 쉬워. 그 다음 같은 문자가 있으니까 우리 아까 한 대로 됐어요? 몇 팩에? 뭐 7개, A, B, C, D 7개 문자지? 7팩에 뭐 3팩에 2팩 이거 쓰면 되는 거야. 이건 내가 더 이상 안 할 거야. 다시 한번 읽어봐. 해석이 안 되면 다시 얘기해 줄 테니까 됐어요? 두 번째 30번 문제.
30번 문제가 좀 노가다긴 해요. 됐어요? 노가다긴 한데, 아니 30번에 29번. 30번 풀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지금 보면은 조건이 많잖아. 우리 함수 문제 풀 때 내가 이렇게 조건 많은 거 풀지 않았지. 기껏해 한두 개 있는 것만 했다고. 그치? 한두 개 있는 거 이상은 하지 마세요. 수능에 그까지 안 나와.
네.
제가 시키는 만큼만 하면 돼.
예.
우리는 수능이 목표지 3월 모의고사가 목표가 아니야. 됐어요?
예.
내신 미안한데 내신 여러분들 뭐 그렇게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 그 쓸데없이 앞에 거 다 짐 빼놓으면 뒤에 가서 못 풀어. 됐어요? 나중에 확통 나왔을 때 저 새끼들 못 푸는 거 보고도 니들이 비웃으면 돼. 나중에. 저기 통계 들어갔을 때. 진짜로. 됐어요? 통계에서 여러분들이 역전한다고 생각하시고 됐어요? 앞에 이거 많이 하지 마세요. 시키는 만큼만 하세요. 29번 볼게요. 3명의 학생에게 서로 다른 종류의 초콜릿 3개와 같은 종류의 사탕 5개를 다음 규칙에 남김없이 이래 남김없이 나눠주니까 딱 뭐예요? 뭘 써야 돼? 뭐, 아니 남김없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뭘 써야 되냐고 기호를.
아낌없이.
생각을 먼저 합시다. 됐어요? 애새끼 3명한테 사탕하고 초콜릿 준대.
네.
남김없이 준대. 그리고 맨 끝에 써있잖아. 못 받은 새끼도 있다.
네.
네.
그럼 뭘 쓰는 거야? 어? 뭘 써야 돼?
콤비네이션.
콤비네이션? 아, 미치겠다. H 아니야?
중복, 아, 한 명한테 두 개 들어갈 수 있어요.
봐봐, 안 줄 수도 있대잖아. 안 줄 빵이잖아.
예.
안 줄 수도 있잖아. 마이너스 준다 없잖아.
아,
H라고. 우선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장을 안 해온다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니까. 아니, 남김없이 준대잖아. 아낌없이 주는 게 아니라 남김없이 준다고.
예.
4개 중에 3개는 남길 거야 이런 게 아니잖아. 어떤 새끼 2명 받을 게 2개 받을 수도 있고 어떤 새끼 1개 받을 수도 있고 이 소리인 거야.
네.
네.
됐어요? 한 개도 못 받을 새끼도 있고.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지금 몇 명이에요? 3명이지?
네.
항상 이렇게 사람을 그려 놓으세요. 됐어요? 서로 다른 사람 3명이야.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서로 다른 초콜릿 3개야. 초콜릿은 몇 개 있어?
세 개.
3개야. 됐어요? 그 다음 사탕은 같은 종류래. 됐어요?
네.
사탕 5개가 있어. 사탕은 5개가 있는데 이건 같은 종류야. 같은 맛이야.
네.
같은 맛하고 다른 맛의 차이를 생각하자. 이 새끼가 이거 받는 거, 이 새끼가 이거 받는 거, 이거 다 다른 거야. 됐어요?
네.
얘가 굳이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개? 3개.
세 개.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3개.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3개.
세 개.
다른 거니까 그런 거라고. 근데 같은 건 뭐냐면요.
아.
같은 건 뭐냐면 이거야, 이거야. A 더하기 B가 5 하는 거야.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같은 건 얘라고. 됐어요?
네.
네.
구별 못 하잖아. 내가 아까도 초콜릿 줬잖아. 그치?
네.
네.
그거 보고서 난 이거 말고 이거 바꿔주자. 미친놈 아니야 그게? 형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아, 얘랑 얘랑은 조금 구별해야겠구나. 됐어요? 생각하고. 자, 문제 다시 볼게요. 적어도 한 명한테는 초콜릿, 적어도 한 명의 학생은 초콜릿을 받지 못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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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도 한 명이 못 받는다는 소리는 두 명일 수도 있다 이 소리겠네.
두 명일 수도 있고.
그치?
예.
네.
그래서 첫 번째, 한 놈만 못 받을 때.
이.
예.
됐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놈.
두 놈 못 받을 때 됐어요? 세 놈 못 받은 건 안 되겠지.
예.
네.
됐어요? 한 놈만 못 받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세 명 중에 한 명만 선택하면 되지. 2, 1이어야 돼. 아니 한 놈만 못 받을 거면 너희 씨발 넌지 모르잖아. 3C1 되겠지.
아, 그렇네요. 한 명을 선택.
아니 지금 보면 누가 주인공이에요? 그럼 초콜릿이 주인공인 거야. 내가 너한테 갈까 말까 이래야지. 사람은 나중에 붙이는 거라고. 그냥 기준을 잘 보라고. 다시 두 놈한테 안 줄 거래.
32.
3C 2. 어차피 3, 3은 똑같아. 됐어요? 그러고 나서 문제는 뭐예요? 두 번째. 각 학생이 받는 초콜릿의 개수와 사탕의 개수의 합은 2 이상이다 그랬어요. 그럼 잘 봐봐.
네.
이 새끼가 만약에 초콜릿을 못 받았어.
예.
네.
그치?
네.
그럼 지금 초콜릿 얘네 둘이 됐어요? 세 개를 갖는 거지.
네.
네.
그럼 이 새끼 두 개를 가졌어.
네.
두 개를 가졌어. 이 새끼는 몇 개를 갖겠어?
한 개,
한 개.
한 개를 갖겠지. 그럼 이 새끼는 사탕을 몇 개를 가져야 돼?
예.
무조건 두 개를 가져야 돼.
두 개,
어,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5긴 5인데 됐어요? 자, 두 개 이상이니까 꼭 두 개가 아니지, 그치? 잘 우선 생각해봐. 그럼 이 새끼는 한 개도 못 받으니까 몇 개 받아야 돼, 무조건?
두 개 이상.
두 개. 그치?
네.
네.
얘는 안 받아도 되고 받아도 돼.
아, 네.
잘 모르겠어, 얘는. 됐어요? 근데 이 새끼는 무조건 몇 개는 받아야 돼?
한 개 이상.
하나,
한 개는 받아야겠지. 됐어요?
네.
그 뒤로 이제 식은 여러분들이 해설 보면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됐어요? 두 번째, 여기도 봐봐. 그럼 이게 두 놈이잖아, 그치?
네.
그럼 이 새끼도 못 받은 거잖아. 이 새끼만 사탕 초콜릿 몇 개 받은 거야?
세 개.
세 개. 이 새끼는 안 받아도 돼!
네 개.
이 새끼들만 두 개씩 받으면 두 개 이상씩. 됐어요?
네.
예.
이제 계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여러분 꼭 사람을 주인공으로 보는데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라, 됐어요? 주는 놈이 주인공이야. 그러니까 초콜릿이 주인이야. 너희들이 주는 사람이라 생각해야 되는 거야. 됐어요?
네.
문제 해석 이제 됐었어요? 문제 해석됐으면 이제 해답 보고 다시 맞출 수 있겠어요?
네.
다시 여기까지 생각을 좀 만들어야 돼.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봐봐. 아까 얘기했지만 들으면 이해는 된다니까?
네.
내가 아까 그랬잖아. 뭐 나사에 뭐 어쩌고 하는 얘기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 이 말뜻조차 이해 못한다 그러면 수업이 안 되는 거야. 공부 안 되는. 그건 공부하지 말아야 돼. 근데 말뜻은 이해돼. 근데 거기서 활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생각 깊게 안 들어간다고.
네.
우리가 뭐 어떤 사람에 대해서 분석하거나 그럴 때 엄마가 나한테 왜 혼냈을까 막 고민도 해보고 막 그러잖아. 똑같은 거야. 이 문제는 왜 누가 주인공인지 벌써 답이 다 나왔고 어떻게 구성할 건지 생각했잖아. 봐봐. 여러분들이 아까 다시 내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부탁드릴게요. 진짜로 수원수투가 더 메인이야.
그 다음에 나는 선생님 수시 쓸 건데 그럼 너희들 내가 분명히 얘기해. 너희들 내가 이렇게 대충 봤을 때 내신이 여러분들이 3이 아니잖아. 3이면은 됐어요? 솔직히 수능이 나아. 내신 3이면 됐어요? 수능이 선생님 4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나아. 왜? 이건 5랑 똑같아 여러분들은. 왜? 여긴 시골이잖아. 안타깝지만 시골이잖아. 대치동 3등급하고 여기 3등급이 똑같을까? 그건 아닌 거 알겠지? 그럼 대구의 수성구에 있는 애들하고 너희들하고 똑같을까? 아니라고. 부산의 해운대구 있는 애들하고 너희들하고 똑같냐고. 아니라고. 저 광주에 됐어요? 무슨 지구더라? 하여튼 이름 갑자기 기억 안 나네. 그쪽 지구에 있는 애들하고 너희들하고 누가 더 잘해? 걔들이 더 잘해. 전주 상산고 애들 어떻게 할 거고, 전국에 있는 과학고등학교 애들 어떻게 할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표준편차라고 그랬잖아. 됐어요? 학교 내신 옆에 표준편차 써있지. 그래서 대치동 애들은 여기 수학 같은 거 딱 써있으면 됐어요? 표준편차가 얼마예요? 그러면 12점 미만이야. 12점 미만이 무슨 말이야? 표준편차가 1등급과 됐어요? 5등급, 5등급과 9등급 그 중간에 있는 등급차가 12점이란 소리야. 그러니까 24점 나오면은 차이가 나면 꼴등이다 이 소리야. 전교 꼴등이다 이 소리야. 근데 너희 학교는 대부분 얘기할게요. 신안고등학교 얼마 써 있었어? 전에 얘기했지 우리. 22점 써 있어. 신안고가 못하는 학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22점이라고. 쟤네 그 시험 좆도 어렵게 내잖아 1학년 때. 미안한데 효명 작년에 너희 학교 여자 내가 얘기해 있거든 여기? 수학이 28점까지 있었어. 1학년 때가 2학년 때가. 이러면 됐어요. 아까 12점하고 있는 학교 비교해보면 학교 이름 안 써있어도 다 알아. 하, 이건 씨발 공부 좆도 못한 학교네 이런다. 그러니까 전교 1등과 전교 꼴등이 56점 차이 나는 거야. 전교 1등이 100점 맞았어도 이러는 거라고.
더 날걸요?
더 날 거야. 맞아. 내가 그랬잖아. 대일외고. 내가 대일외고지만 됐어요? 얼마 전에 내 제자 중에 한 놈 성적표를 가져왔는데 걔가 중국어과야. 중국어과거든? 중국어 보통 잘하는 애들이 보는 게 아니야. 그거 중국에 살다 온 새끼 대부분이야. 표준 편차가 4.8이야. 한 문제 삐끗하는 순간 5등급 나락이야. 두 문제 삐끗하면 9등급인 거야. 근데 걔들 다 자격증 있어. 중국어 자격증 있는 애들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다고. 그러면 뻔히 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기분 나쁘게 좀 내신 3이다? 서울권 애들 5등급인 거야. 그러니까 이 동네 선생님들이 3등급이면 그냥 요 근처에 대학교 써. 말을 먼저 안 해. 굶겨 막 애들 막 찾아올 때까지. 그래서 선생님 저는 어디 있어요? 공부 못하는 애들 다 봐주고 지들 이제 요 등급이 제일 많잖아. 3부터 4, 5 여기 제일 많다고 뒤늦게 불러서 평택대 써볼래? 처음에는 평택대 남서울대 쓸래? 그러면 남서울대는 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뭐 나쁜 얘기 아니에요. 3, 4, 5 나오면 무조건 이 동네는 무조건 남서울대 쓰고 막 저기 뭐 전주에 있는 대학교 쓰라고 그러고 선생님들이 근데 공주대 가까우니까 쓰라고 그러고 공주는 뭐 프린세스 대학이야 씨. 여러분 낚이지 마세요. 모의고사 수학 4등급 나오면 됐어요? 얘네보다 훨씬 좋은 데 가요. 최소 단대 천안 써요. 3등급 나오면 서울 경기도권 그냥 끄트머리 써요. 이 동네 말고 수원 그 끄트머리. 아까 내가 계획한 대로 누님 너희도 맨날 혼난다고 수학 섭섭해하지 말고 내가 시킨 대로 해서 16개 풀고 16개 푸니까 저렇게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지 몰랐지? 16개 풀고 확통이나 미적에서 미적은 5개, 확통은 6개 맞는 순간에 대학 골라 이제. 서울권 주변 테두리까지 봐. 가천대? 가천대 조금 째는데 아주대 어때? 내가 이런 얘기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시키는 만큼만 하면 돼요. 시키는 만큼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심각한 거 들어가지 마. 제가 교재에서 풀어준 만큼만 들어가면 돼. 더 들어갈 필요도 없어. 그것만 외우면 돼. 딸딸딸 외우고 고민만 하면 돼. 다시 수학은 다시 확통은요. 문장 보고 푸는 거예요. 계산식 푸는 게 아니야. 뭐뭐 할 때 딱 끊고선 아 주인공이 누군지 봐봐. 나눠줄 때라고 그러죠. 나눠주는 사람 기준이야. 그러니까 초콜릿이 기준인 거야. 사람이 가져간다고 생각한다니까. 여러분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야. 분명히 써있잖아. 나눠줄 때. 그럼 주인공이 누구야? 초콜릿인 거야. 됐어요, 형님? 지금도 이런 길짜게 처음 보는 거 아니잖아. 근데 이거 못 풀었다? 솔직히 아쉬운 거지. 4개만 맞아서 너희들 요번 목표는 성공한 거야. 똑같아요. 이게 서울권, 서울 작년도 3월 문제고요. 그다음에 23년도도 봐봐. 23번 문제 똑같죠? 24번 원탁 문제 똑같죠?
네.
그 다음 25번 봐봐. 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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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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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똑같지? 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처음에 순열조합 여기는 똑같아요. 문제 레파토리가 됐어요? 인호야 23년, 24년도 거 지금 해답 보고서 됐어요?
네. 네.
6문제 완벽하게 공부하세요. 지금 여러분들 시간 좀 드릴게요.
네.
복습하시고 됐어요? 지금 보시고 됐어요? 질문 내가 받아줄 거야.
네.
질문 받아주고 오늘 집에 가셔서 23년도를 다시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에 푸세요. 학교에서도.
네.
그럼 분명히 여러분들 4개 맞은 사람은 5개가 될 거고 3개 맞은 사람은 최대 5개까지 맞을 거야. 그 마지막 6번째 퍼즐이 어떤 문제인지 해답 보고서 너희들 맞춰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28번, 30번이 틀린 아니야. 됐어요? 29번일 수도 있어. 마지막 6번째 문제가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잘 보라고. 그 문장을 외우세요. 이 문제 형태는 내가 외우겠다. 들어보니까 이해는 되지? 네, 한번 지금 복습하고 질문할 거 한 번만 볼게요.
그럼 24년도 거는요.
네,
28번이랑 30번이 아웃이에요?
네, 아웃이에요. 네. 그 정도만 버려도 성공이에요.